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계신 환자분께서 또 질문을 주셨는데요. 원장님, 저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입니다. 류마티스 약을 복용한 지 8년째입니다. 팔꿈치가 점점 굳어지더니 20에서 30도 정도 구부러진 상태가 되어서 더 이상 펴지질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더 구부러질까 봐 걱정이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네. 그 류마티스 관절염 8년 차이신데, 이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이 보통 이런 패턴으로 이제 경과가 나오죠.
예.
왜냐면은 1, 2년, 3, 4년까지는 괜찮아요.
네.
약도 잘 듣고 염증수치도 조절되고. 그런데 우리 몸의 병이라는 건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건 몸속에 있잖아요.
네.
그럼 약을 먹어서 이렇게 눌러놓잖아요.
네.
그럼 얘는 일단 눌려요. 약에 의해서 이게, 예, 눌려요.
처음엔 눌리겠죠.
근데 얘가 계속 눌리다 보면은 그 옆으로 자꾸 새어나와요.
새어나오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때부터 나온 반응이, 전에는 약을 먹어서 관절이 가라앉았는데 어느 시점부터는 이게 약을 먹어도 얘가 가라앉질 않아요.
네. 가라앉질 않는 거죠.
얘가 옆으로 자꾸 삐져나가는 거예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러니까 약이 안 듣는 거예요. 어느 시점부터.
네, 그렇죠.
내성이 생기고. 이분도 팔꿈치가요, 8년 동안 잘 들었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20, 30도면 팔꿈치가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서 이제 안 펴지는 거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팔꿈치가 이렇게 구부러진 상태로 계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팔꿈치 관절의 관절 자체가 점점 변형이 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점점 이렇게 구부러지면서요, 점점 이렇게 각도가 안 나오게 됩니다.
네.
그럼 이거는 8년 동안 약을 먹었을 때 팔꿈치가 나은 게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8년 동안 먹으면서 약에 내성이 생기면서 얘가 드러난 거예요. 약에 억눌려 있다가 드러난 거예요.
네, 언젠가는 그러니까 드러날 거였네요.
나올 거였어요. 언젠가는 나올 거였어요. 왜?
네.
류마티스가 몸속에 있으니까.
그렇죠.
팔꿈치 안에 류마티스가 있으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더 구부러지지 않으려고 막아야 돼요. 진행을. 제일 중요해요.
네.
팔꿈치의 진행을 막으려면요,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첫 번째로 목하고 어깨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스트레칭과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팔꿈치가 안 좋은 분들은요, 어깨가 뻑뻑하다든지 뒷목이 뻑뻑한 경우가 많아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연결돼 있으니까요.
그렇군요.
목, 어깨, 팔꿈치.
어깨.
그럼 팔꿈치 안 좋은 분들은 손목하고 손가락은 안 좋은 경우가 또 많죠.
더 안 좋겠네요. 네.
팔꿈치 구부러져 있는 분들 보면은 손목, 손가락에도 류마티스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팔꿈치만 딱 한 군데 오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군요. 네.
그런데 보통은 팔꿈치가 오면은 손목, 손가락에도 오거든요. 목, 어깨 잘 풀어주셔야 되고, 거기서 더 안 풀어진 분들은 턱까지 풀어줘야 돼요. 턱까지. 턱, 목, 어깨 부드럽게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팔꿈치를 계속 그래도 조금 조금씩 움직여 주셔야 돼요.
움직여 주셔야 되군요.
안 그러면 굳어요. 안 그러면 점점 굳어요.
그렇군요.
사람 몸은 안 움직이면 점점 굳어요.
네.
움직일수록 막아지고요, 진행이. 그러면서 이분 같은 경우는 양약의 작용만으로는 지금 류마티스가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한방 치료를 병행해야 되는 경우예요.
네.
그래서 한방 치료를 해서 어떻게 하냐? 팔꿈치 쪽으로 강력하게 혈액순환을 시키면서 구축된 뼈와 뼈 사이에 관절 간격이 좁아진 부분을 넓혀줘야 돼요.
네.
그러면은 팔꿈치에서 관절에 소리가 나기 시작해요.
네.
뚝뚝, 우둑 우둑 소리가 나면서 팔꿈치 관절 간격이 붙으려고 하던 게 떨어지면서 소리가 좀 나면서 약간씩 이렇게 까딱까딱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서서히 벌어지는데 이게 시간이 너무 늦은 분들은 못 펴요.
떨어지는군요. 네. 펴지는군요.
저도. 예, 완전히 안 굳은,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굳어져 있으면 못 피는군요.
완전히 엑스레이상으로 붙어버리면 안 되고요. 그래도 약간의 유격이 남아있고 완전 변형이 그래도 아직 안 된 분들은 한방치료를 통해서 조금씩 피고 일단 진행을 막는 게 중요하죠.
네. 네, 이분 같은 경우도 더 늦어지기 전에 빨리 한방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네요.
예. 병행하는 게 좋습니다. 예.
그렇군요.